네, 이어서 가겠습니다. 어, 이번에는 사 층이고요. 뒷구가 없는 던전. 어, 아까처럼 혹시나 안 죽는 일이 이번에도 발생한다. 몬스터가 이번에도 안 죽는 일이 발생한다. 그러면은, 어, 이제 파티를 녹소니아에서 다른 파티로 바꿔볼 생각입니다. 어, 일단 지금은 녹소니아 파티로 안정감 있게 출발하겠습니다. 시작! 어, 아까 보셨다시피 그 던전 설명에서 보셨다시피 뒷구가 없는 던전이라서 어, 아무래도 그 좀 뭐랄까 콤보가 많이 기본적으로 터질 수 있는 있을 만한 이런 실력판 던전 이런 걸로 입장하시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생각하고요. 확실히 실력판으로 가면은 어, 터질 수 있는 콤보가 한 판에 터질 수 있는 콤보가, 콤보가 최대 십사 콤보까지 되니까 어, 좀 이렇게 뭐 뒷구 없음 이런 던전에서는 굉장히 유리하죠. 어, 애들 아까 층과는 다르게 애들 체력이 다시 낮아진 것 같아요. 한 번에, 한 번에 확 다 죽는 거 보니까 그 예, 예전 그 영상에서 리뷰해드렸듯이 녹소니아가 딜이 굉장히 약해요. 약한 편이에요. 그렇게 좋은 캐릭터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좀 좋은 딜을 원한다 싶으면 다른 파티 이용하시는 게 어, 좋지 않을까 생각해, 좋지 않을까 생각해요. 음, 드롭을 지정해 주는데 뭐 이런 거는 별 패턴 아니죠. 충분히 연습하시면은 어떤 드롭을 잡고 시작하더라도 내가 원하는 대로 퍼즐 맞추실 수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코슈마르도 무난히 넘어가고 마지막 보스. 어, 아, 아샤, 아샤셀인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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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아자젤, 아자젤, 아자젤인가요? <laughs> 읽기 너무 힘드네. <laughs> 네. 바로, 어, 윗줄 이렇게 테이프 붙여버리는데, 어, 뭐 별로 크게 문제될 건 아니죠. 그냥 무난하게 잡아주시면 돼요. 어, 어떤 거 잡고 시작할까요? 물속? 예? 요거 잡고 시작해볼까요? 위에 불속 맞추고 아래 빛속 맞추고 물속 맞춰주고 풀 맞춰주고 다음 물인데 물은 없네요. 그럼 아래서부터 다시 넘어가서 뭐 이렇게 맞춰주면 팔콤보도 달성되고 록소니아 개수도 달성돼서 한 번에 잡아주는 모습 볼 수 있겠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사 층도 마무리. 테이프 패턴 귀찮으신 분은 요즘 이제 테이프 막는 각성도 나왔죠. 네, 그런 거 뭐 준비해서 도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해서 사 층 마무리됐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